안녕하세요. 운동하는 빈둥이 아빠입니다. 마라톤 기록을 단축하기 위해 꼭 필요한 운동 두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는 바로 용수철 같은 아주 강한 발목을 만드는 운동입니다. 이 발목이 왜 중요하냐면 지면을 밟았을 때 지면 접촉 시간이 얼마큼 짧냐가 중요하겠죠. 근데 발목이 약할 경우에는 지면 접촉 시간이 길게 됩니다. 발목이 용수철처럼 지면을 밟고 바로 튀어나가야 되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발목 관절의 stiffness라고 하는데 한국말로 강성이라고 합니다. 강성. 한번 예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세요. 지면을, 지면에 다리가 이렇게 닿았을 때 바로 튕겨져 나가야 되는데, 이게 지면을 닿았을 때 한번 이렇게 무너졌다가 나가는 거와 바로 터치하자마자 바로 나가는 거. 그러니까 이 동작이 지면을 밟았을 때 midfoot 달리기라고 쳤을 때 지면을 밟았죠? 밟은 상태에서 바로 나가냐, 밟고 약간 이렇게 무릎이 이렇게 밀렸다 나가느냐, 바로 이 차입니다. 그래서 지면을 컨택했을 때 바로 튕겨 나가느냐, 아니면 지면 컨택하고 약간 출렁였다 울렁거렸다 나가느냐, 이런 게 지면의 접촉 시간의 차이가 난다는 거죠. 이게 근데 저희가 뭐 십 킬로미터를 뛰든 하프를 뛰든 사십이 킬로미터를 풀코스를 뛰든 각 스텝마다 영 점 일 초, 영 점 이 초씩 차이가 난다고 하면 이게 다 모여서 경기 결과에서는 큰 차이가 날 수 있겠죠. 오늘 알려드릴 운동이 바로 이 발목의 강성을, stiffness라고 하는 이 강성을 올려주는 운동입니다. 제자리 점프 또는 이런 서스펜션 동을 이용해서 하시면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고관절을 사용해서 점프를 하시면 안 되고 오로지 발목으로만 점프를 하셔야 돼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점프하시면 안 되고 발목으로만, 발목으로만 점프하시면 돼요. 발목으로만. 이 상태 제자리에서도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제자리에서도. 근데 이때 또 중요한 게 뭐냐면 바로 점프하고 착지했을 때 보세요. 이 상태에서 점프하고 점프하고 착지했을 때 이 상태에서 바로 안 뛰고 약간 밀렸다가 점프, 밀렸다가 점-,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바로 뒤꿈치가 들린 상태에서 그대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점프를 하셔야지 발목에 강성이 올라갑니다.
보셨나요? 고관절 쓰지 말고 오로지 발목으로만 점프를 하고 앞꿈치로 착지했을 때 뒤꿈치가 밀리면서 내려갔다 올라오지 않게끔 이렇게 해야지 발목의 강성이 올라가고 이렇게 해야지만이 지면의 접촉 시간이 짧아지면서 기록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로 알려드릴 운동은 바로 폭발적인 추진력을 뽑아낼 수 있는 하체 운동입니다. 특히나 둔근과 대퇴사두근 운동인데요. 기존에 알고 있던 운동들은 다 대부분 근력 향상을 위한 운동이라고 하면은 이 근력 향상이라기보다는 저희는 근파워, 그러니까 근력을 단시간에 출력을 낼 수 있는 바로 능력입니다. 이 달리기 같은 경우도 근력보다는 다 근파워가 중요한 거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소개시켜줄 운동은 바로 하지 근파워 향상을 위한 점프 스쿼트입니다. 근데 이 점프 스쿼트 같은 경우는 뭐가 중요하냐면 바로 저항값, 즉 몇 킬로의 무게를 들고 하는지 이런 거 설정값이 되게 중요해요. 무조건 무겁게 든다고 해서 절대 좋은 게 아니고요. 그럴수록 파워가 향상되진 않습니다. 오히려 위험할 수 있고요. 그게 아니고 운동을 처음 하시는 분, 근력 운동을 처음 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처음에는 그냥 맨몸 점프, 점프 스쿼트를 하시고요. 근력 운동을 좀 해봤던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자기 체중의 삼십 퍼센트 내지 아니면 자기가 드는 무게 일 알엠 대비 스쿼트를 내가 백 킬로그램 들고 한다, 이런 경우에는 약 삼십 킬로그램 정도의 무게로 이제 점프 스쿼트를 하시면 돼요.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근력 운동을 안 해보신 분이라면 그냥 맨몸으로 점프 스쿼트를 하시고요. 아니면 근력 운동을 좀 해보셨다, 이런 분들은 십 킬로그램의 바벨을 짊어매고 점프 스쿼트를 하시면 돼요. 이 점프 스쿼트 같은 경우는 약 이십 회 정도 삼 세트를 하시면 되고요. 어, 일주일에 한 번 내지 많아야 두 번, 두 번 이상은 하지 마시고요. plyometric training인데요. 이 점프 스쿼트가 이게 상당히 몸에 무리가 갈 수가 있기 때문에 너무 자주 해주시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로 점프, 바로 점프, 둘, 셋, 넷. 되게 중요한 겁니다. 오늘 알려드린 게 발목의 강성을 올려줄 수 있는 운동하고 하지의 파워를 향상시킬 수 있는 이 점프 스쿼트 파워 운동. 그럼 다음번에는 러너들에게 꼭 필요한 스트레칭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